엄마, 나도 나중에 크면 오빠처럼 유학 보내줄 거야? 집도 엄청 멋진 집으로 구해주고 용돈도 막 몇백만 원씩 주고. 얘가 얘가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. 네 오빤 천재 소리를 들은 애야. 너랑은 차원이 다르다고. 넌 정 유학 가고 싶으면 네가 벌어서 가. 응, 엄만 맨날 나만 미워해. 남들은 막둥이 딸 있으면 예뻐서 업고 다닌다던데. 참나, 네가 몇 킬로인데 나보고 업고 다니래? 네 오빠 낳고 내가 얼마나 행복했는 줄 알아? 손귀한 집에서 아들 낳았다고 그 무섭던 네 할머니가 시집살이도 안 시키고 한 해 한 해 천재 소리 수재 소리 듣는 아들 보면서 얼마나 어깨에 힘이 들어갔는데. 역시 우리 아들이 엄마 삶의 낙이야. 넌 한참 멀었다, 애송아. 나도 공부 열심히 하는데. 열심히 하는 거야 누구나 하는 거고. 너랑 네 오빤 애초에 차원이 다르다니까. 될성 부른 잎은 떡잎부터 알아본댔어. 넌 싹수가 노랗다 아주. 유학 가봤자 돈이나 축낼 게 뻔한데 유학은 무슨 유학? 네 오빠처럼 크게 될 사람이 가는 거지 유학은. 근데 원래 유학 가면 아르바이트도 하고 그러는 거라던데 오빠는 안 해? 어머 어머, 큰일 날 소리 하고 있어 얘가. 네 오빤 나중에 큰 사람이 될 사람인데 알바는 무슨. 우리 아들 지난번 그 집은 마음에 드는 거지? 뭐 월세 이백이라 그냥저냥 살만은 할 것 같아. 아주 만족스럽진 않지만. 그래 그래. 용돈은 매달 오일날 이백만 원씩 보내줄게. 학비는 따로니까 먹고 싶은 거 사고 싶은 거 있으면 마음껏 하고 살아. 용돈 부족하면 언제든 말하고. 일 년 후. 엄마, 나도 학원 보내주면 안 돼? 친구들은 다 학원 다니면서 선행도 하고 그런다던데 난 혼자 하려니까 너무 힘들어. 수학학원만 좀 보내주라. 얘, 돈이 썩어나니? 너 학원 보낼 돈 있으면 네 오빠 용돈을 더 보내주겠다. 잔소리 말고 들어가 공부나 해. 꼭 머리 나쁜 것들이 학원 탓하더라. 지가 멍청해서 공부 못하는 건 생각 안 하고. 엄마는 무슨 말을 그렇게 해? 내 엄마 맞아? 맨날 오빠랑 차별이나 하고 좋은 옷, 좋은 음식, 비싼 물건, 거기에 오빠는 유학까지 보내주고 난 학원 하나도 안 보내주냐고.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? 난 뭐 주워왔어? 네 오빤 수재 소리 듣는 천재고 넌 공부도 못하잖아. 너랑 네 오빠랑 같니? 어디서 쓸데없는 소리를 하고 있어. 아, 얼른 들어가 밥이나 차려. 저녁 시간 됐는데. 치. 몇 년 후.
어, 꼬맹이 많이 컸다. 이제 고딩인가? 못 알아볼 뻔했네. 에, 뭐야? 오빠가 왜 집에 있어? 아이고, 말도 마라. 네 오빠 공부 때려치고 들어왔단다. 왜? 유학 가서 공부한다고 생 난리를 쳐놓고. 이게 오빠한테 말하는 꼬라지하고는 생 난리가 뭐냐? 아휴, 네 아빠 사업이 좀 어려워져서 집 좀 싼 데로 옮기고 용돈은 좀 벌어서 쓰랬더니 기분이 더럽다고 와버렸지 뭐냐. 아, 내 가오가 있지. 어떻게 나보고 알바하면서 공부를 하라고 해. 제정신이야? 하여간 철없는 건 알아줘야 돼. 이게 오빠한테. 뭐 지 인생 지가 알아서 하는 거지. 으이그, 너는 오빠가 걱정도 안 되니? 난 아주 네 오빠만 보면 마음이 아파서 죽겠다. 불쌍한 내 자식. 좋은 부모 만났으면 더 호강하고 살았을 텐데 우리가 지원을 못 해줘서. 지금도 호강에 겨워 요강에 똥 싸는 소리 하는데 무슨. 아, 몰라. 나 독서실 갈 거야. 아빠 사업 망해서 집안이 어려운 시기에 넌 비싼 돈 주고 독서실을 다니냐? 뭐래? 지는 한 달에 천만 원 가까이 쓰면서 유학 간 주제에. 나 다니는 독서실은 한 달에 십만 원이면 되거든? 그런다고 돌대가리가 천재 되냐? 엄마, 돈은 천재한테 쓰는 거야. 나 어릴 때 천재 소리 들은 거 잊었어 벌써? 아유, 안 잊었지. 우리 아들 천재 수재 소리 들은 걸 엄마가 어떻게 잊겠어? 아, 근데 왜 내 용돈부터 끊냐고. 쟤야 집구석에서 지 혼자 공부하면 되는데 저래봤자 어차피 지잡대도 못 갈 거. 아주 악담도 풍년이다. 두고 봐. 내가 오빠 너보다 성공할 테니까. 어이구, 네가 나보다 성공하면 내가 내 손에 장을 지진다. 오 년 후. 여보세요? 딸, 소민아. 이 시간에 웬일이야? 밤 열두 시가 넘었는데? 아휴, 낮엔 네 오빠가 깨있으니 말을 할 수가 있어야 말이지. 뭔데? 너 돈 모아놓은 것 좀 없니? 갑자기 나한테 웬 돈? 나 지금 먹고 살기도 빠듯한 거 알잖아. 무슨 일인데 그래? 아휴, 내 팔자야. 내가 어쩌다가. 어, 왜 울고 그래? 무슨 일 있어, 집에? 네 오빠 말이다. 그렇게 천재 소리 듣고 수재 소리 듣던 애가 왜 저렇게 됐는지. 오빠가 왜? 여기저기 알아봐서 취직자리 소개해줘도 가오가 빠진다나 뭐라나 취직도 안 하고 게임만 하고 부모 잘못 만나서 지 인생이 망했다면서 돈 안 주면 집 다 때려 부수고 난리다. 아이고.
그러게 내가 뭘 했어. 유학 관두고 돌아왔을 때 바로 내보냈어야 한다니까? 지 힘으로 세상을 살아봐야 철이 들지. 네 오빠가 어디 험한 일 같은 거 할 수 있는 사람이니? 오늘도 술 마시고 들어와서는 돈 달라고 한바탕 난리치다가 네 아빠가 화내면서 나가니까 네 오빠가 온 집안 다 때려 부수고 난리다. 네 아빠 와서 보기 전에 다 치우느라 내가 아주 등골이 빠져. 엄마 너무 힘들어. 그거 알코올 중독에 게임 중독이야. 폐인이라고. 솔직히 이렇게 된 거 엄마 책임도 있어. 왜 맨날 오냐오냐 해. 이제라도 좀 지 밥벌이는 지가 하게 해. 엄마 아빠가 무슨 저금통이야. 맨날 돈 나오게. 그러다가 노후자금까지 까먹으면 어쩌려고. 아이고, 말도 마라. 벌써 통장 바닥이 보여. 다 큰 아들 용돈에 술값까지 대주려니 허리가 휜다 휘어. 그러니까 좀 강단 있게 나가라고 휘둘리지 말고. 양아치 새끼처럼 부모한테 악다구니 지르면 패서라도 사람 만들어야지. 아무리 그래도 넌 네 오빠한테 말이? 아휴, 엄만 멀었다 멀었어. 됐어, 나 피곤해 잘 거야. 끊어. 다시 오 년 후. 엄마 나왔어. 응, 그래. 왔니? 아빠는 또 나가셨어? 응, 한 푼이 아쉬우니까. 주말에도 쉬기 그렇다고 하더라. 아, 오빠는? 응, 지방에 있어. 아휴, 어젯밤부터 잠도 안 자는 것 같던데. 아니, 도대체 뭘 하길래? 헐, 오빠 너 지금 뭐해? 야, 방해하지 말고 꺼져. 게임하는 거야? 아니, 그럼 밤새 게임하느라 잠도 안 잤다고? 네가 뭘 한다고 도끼 눈을 떠? 확실. 엄마, 쟤가 나한테 주먹질했어. 아유, 니들은 왜 만나기만 하면 싸우냐? 그리고 넌 네 오빠한테 쟤가 뭐야, 쟤가. 네 오빠가 벌써 사십 대 중반이야. 띠동갑이나 차이 나는데 반말하면 안 되지. 아니, 왜 맨날 나만 뭐라고 그래. 엄마 말 맞다나 저 인간은 사십 대 중반인데 여태 취직 한 번 안 하고 기생충 마냥 엄마 아빠 등골만 빼먹고 있는데. 뭐라고? 아씨, 이게 진짜. 아유, 그만들 좀 해. 소민이 너는 좀 나와서 엄마나 거들어. 일찍 일찍 와서 요리 좀 할 것이지 뭐 이렇게 늦게 다녀. 평소에도 엄마 혼자 살림하느라 힘든데 너 오는 날까지 엄마가 해야겠어? 평소엔 쟤, 아니, 오빠가 엄마 좀 도와줘? 아니, 엄마가 요리하고 있으면 숟가락이라도 좀 놔? 아유, 별걸 다 신경 쓴다.
그러지 말고 네 오빠 좋아하는 수육 해놨는데 쌈장 떨어졌으니까 나가서 쌈장이나 좀 사와. 아, 알았어. 응, 제일 비싼 걸로 사와라. 그 고기 들어있는 양념 쌈장. 그냥 일반 쌈장 사오지 말고. 네 오빠가 양념 쌈장 좋아하니까. 알았지? 몇 시간 후.
자기야, 뭐해?
어, 나 아직 엄마 집이야. 좀 이따 가려고.
그래? 그럼 이따 집에 가서 연락 줘. 줄 거 있으니까 잠깐 들릴게.
줄 거? 음, 그래. 이따 전화할게. 잠시 후.
어, 뭐냐? 연애하냐?
남이사. 하긴, 너도 삼십 대면 이제 슬슬 시집갈 생각은 해야지. 그래, 뭐 하는 사람인데? 뭐 그냥 평범한 사람이야. 그 사람 가게에서 요즘 일 배우고 있어. 나도 조만간 가게나 하나 차려볼까 싶어서.
가게는 뭐 아무나 차리나?
동생한테 꼭 그렇게 악담을 하고 싶냐?
내가 뭐 틀린 말 했나?
그래, 아무나 차리는 거 아니라서 나도 열심히 준비하고 있다. 남자친구 가게에서 일 배워가면서. 난 적어도 누구처럼 부모님 등골에 빨대 꽂고 살진 않을 거거든.
뭐? 이게 진짜.
솔직히 말이 나왔으니 말인데, 오빠는 정신이 있는 거야, 없는 거야? 아니, 자기 힘으로 십 원 한 장 못 버는 사람이 맨날 게임 아이템 현질하기 바쁘고, 옷은 또 뭐가 그렇게 다 명품이신지.
야, 그럼 내가 모양 빠지게 보세나 입어야겠냐? 이 나이에? 격 떨어지게 진짜.
격? 지금 살고 있는 꼬라지가 격 떨어진다는 생각은 안 들어?
뭐야?
나이가 마흔이 넘었는데 돈 한 푼 못 벌면서 아빠 카드나 쓰는 건 격 안 떨어져? 참나.
내 인생을 이렇게 만든 게 누군데? 유학도 다 못 마치고 한국 들어오게 만든 게 누군데?
아유, 그래, 알았다, 알았어. 미안해, 우리 아들. 엄마가 미안해. 그니까 진정 좀 해, 응? 아주 그냥 집안을 다 때려 부수겠네. 아우, 너도 좀 그만해. 왜 네 오빠 성질을 건드려? 아, 왜 엄만 맨날 내 탓만 해? 그리고 솔직히 지 인생 지가 말아먹은 거지. 아니, 엄마 아빠가 뭐 유학 끝내고 들어오라고 한 것도 아니고 학비를 안 준다고 한 것도 아니고 학비는 다 대줄 테니까 집만 좀 작은 데로 옮기고 용돈만 알바해서 벌어쓰라고 한 게 뭐가 그렇게 잘못된 건데? 남들은 그마저도 안 해주는 집도 많거든?
내가 왜 내 발밑을 보고 살아야 되는데? 남들이 거지같이 살면 나도 거지같이 살아야 되냐?
거지같이 살긴 누가 거지같이 살아?
자식을 낳았으면 부모가 끝까지 책임을 져야지. 다른 것도 아니고 공부하러 간 사람한테 알바라는 게 말이 되냐고.
뭐래? 난 등록금도 다 내가 벌어서 학교 다녔거든? 하루에 과외 세 개, 네 개씩 하고 편의점에 햄버거집 알바까지 하면서 학교 다녔는데? 꼴랑 용돈 좀 벌어 쓰라는 게 뭐가 그렇게 힘든 일이라고. 참나. 아이고, 아이 그만들 좀 하라니까. 넌 네 오빠한테 왜 맨날 그러냐? 네 오빠가 나이도 많고 너보다 똑똑하면 좀 존경심이라는 걸 가져야지. 존경? 뭘 존경할까? 허구한 날 할 일 없이 게임이나 하고 자빠진 걸 존경할까? 아니면 한 달에 최소 이백씩 아빠 카드 긁으면서 명품의 고급만 골라다니는 그 허영심을 존경할까?
나도 유학만 끝마쳤으면 지금쯤 일하고 있었을 거거든? 내가 지금쯤 일하고 있었으면 억대 연봉은 우스웠을 사람이야.
그래. 지금쯤 일하고 있었으면 억대 연봉이 우스웠을 사람인데 지금은 그냥 우스운 사람이네. 지 힘으로 돈 한 푼 못 벌면서 한 달에 몇백씩 써제끼는 게 아무렇지도 않은 거 보면.
아우, 진짜 한마디를 안 지네.
아무튼 난 이만 가볼 테니까 하던 게임이나 하시지. 근데 그 컴퓨터 잘 잠가놓는 게 좋을 거야. 다음에 내 눈에 또 엄마 안 도와주고 게임이나 하고 자빠진 꼬라지 보이면 그 계정 삭제해버릴 것 같거든.
야, 너 그러기만 해봐. 진짜 가만 안 둬. 내가 그 캐릭터를 어떻게 키웠는데? 야!
반년 후.
자기야, 이 근처에 괜찮은 자리 하나 나왔던데 이제 독립하면 어때?
응? 독립?
자기도 이제 일 배울 만큼 배웠잖아. 자기 가게 열 때 됐지 뭐.
진짜? 그래도 될까 벌써? 안 그래도 계속 시기는 재고 있었는데.
걱정 마. 자긴 잘할 수 있을 거야.
나도 드디어 내 가게를 낸다니 진짜 꿈만 같다. 얼른 돈 많이 벌어서 우리 결혼도 하자.
치, 결혼은 지금도 할 수 있다니까. 돈 좀 없으면 어때? 살면서 같이 모아가면 되는 거지.
그럼 내가 떳떳하지 못할 것 같아서 그래. 이제 학자금 대출도 다 갚았겠다. 모으는 일만 남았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줘. 내가 때가 되면 말해줄게.
그래, 알았어. 난 언제든 네 옆에 있을 거니까.
으, 닭살. <laughs> 그래도 좋다. <laughs> 한 달 후. 요새 일은 잘 돼? 나 이제 내 가게 내려고. 계약도 다 했고 인테리어 공사 끝나고 나면 바로 열 거야. 얼, 너 출세했다. 가게도 내고. 어머, 그래? 잘 됐네. 웬일이야? 엄마가 날 다 축하해주고? 에이, 우리 딸 잘 되는 것만큼 기쁜 일이 또 어디 있다고. 엄마 마음은 다 똑같은 거야. 고생했다, 우리 딸. 어, 어, 고마워, 엄마. 야, 그럼 너도 이제 하나뿐인 오빠한테 신경 좀 써야 되는 거 아니냐? 뭔 개소리야 또? 아니, 오빠한테 용돈 한 번을 줘보길 해봤냐 네가? 아니면 뭐 여행 한 번을 보내줘봤냐? 뭐래? 내가 그런 걸 왜 해줘? 내가 널 업어 키웠다주. 키운 보답은 해야 될 거 아니야. 개소리가 풍년이네. 넌 엄마한테 키운 보답하려고 빈대 붙어 사냐? 아우, 이것들이 또 싸우려고. 됐다 됐어. 그만들 해. 소민이 넌 이제 짐 챙겨서 네 집 가. 엄마도 좀 쉬게. 하여간 내가 뭘 기대하냐. 아휴. 며칠 후. 딸. 에? 엄마가 웬일이야, 연락도 없이? 그냥 우리 딸 보고 싶어서 왔지. 자, 여기 이거 받아. 이게 뭐야? 우리 딸 좋아하는 롤케이크 좀 사왔어. 집 앞 빵집에서 파는 롤케이크 네가 좋아하잖아. 그래서 엄마가 사왔어. 뭐야? 맨날 오빠 먹어야 된다고 난 손도 못 대게 하더니. 아, 그야 네 오빠가 장남이고 그러니까 좀 그런 거지. 근데 진짜 갑자기 왜 온 거야? 나 좀 이따가 출근해야 되는데? 아직 가게 인테리어 공사 안 끝났다며? 남자친구 가게 일은 아직 도와주고 있으니까 계속 나가야지. 내 가게 열기 전까지는. 아, 그렇구나. 딱 보니까 뭐 하고 싶은 말 있어서 온 것 같은데 뭔데 그래? 아이, 그냥 네 가게는 어쩌고 있나 구경하고 싶어서 왔어. 공사 중이면 직접은 못 볼 거고 뭐 사진이라도 좀 있어? 사진? 이거라도 보여줄까? 어머 어머, 딱 좋네. 나 혼자 운영하는데 커봤자 힘들기만 하고. 내가 네 가게 사진 보니까 딱 생각이 든 건데 말이야.
네 오빠가 원체 숫자 계산 이런 게 빠르잖냐. 일도 빠릿빠릿하게 잘하고. 근데? 네 오빠가 이 가게에서 사무랑 회계 봐주면 딱이겠는데? 아유, 너야 어려서부터 수학 이런 거 약하기도 했고 돈 계산 구멍 나면 어떡하니? 그렇다고 남한테 맡기기엔 불안하잖아. 믿을 수 있는 사람이 그렇게 흔한 것도 아니고. 그니까 네 오빠한테 사무랑 회계 맡기고 넌 장사만 신경 쓰면 어머어머 딱이네 딱이야. 딱은 뭐가 딱이야? 엄마 미쳤어? 아우 깜짝이야. 아, 얘가 왜 소리를 지르고 그래? 아니 해도 해도 적당해야지. 지금 내 가게 오빠한테 넘겨라 그 소리 아니야 지금? 아이 누가 넘기랬니? 그냥 사무나 회계만 좀 맡기라는 거지. 네 오빠가 도와주면 너도 좋잖아. 직원 고용해서 남한테 돈 주느니 네 오빠 주면 살림에 보탬도 되고. 손바닥만한 가게에 무슨 사무에 회계야? 그리고 사무랑 회계 틀어쥐고 있으면 그게 직원이야, 사장이지? 그리고 뭐? 도와줘? 누가 누굴 도와줘? 그 한심한 인간을 내 가게에 두라고? 아이, 너도 그러지 말고. 네 오빠인데 좀 좋게 좀 생각해봐. 형제들끼리 서로 돕고 살아야지. 내가 직원 백 명을 뽑아서 내 전 재산을 다 날리는 한이 있더라도 그 인간한테는 절대 못 맡겨. 아휴. 이 주 후. 야, 뭐 가게 준비인가 뭔가 그건 잘 돼가냐? 어, 다음 주가 가오픈이야. 그래? 빠르네. 그렇게 서두르면 원래 탈나는 법인데. 신경 꺼. 아니, 근데 그때도 엄마가 말했지만 네 오빠 저러고 있는데 네가 네 가게 열어서 사장 소리 듣고 다니면 네 오빠 마음이 어떻겠어? 엄마가 생각해봤는데 그냥 네 오빠한테 이 가게 넘기고 넌 다음에 열면 어때? 어차피 네 남자친구 가게에서 일 배우고 있다며. 넌 거기서 좀 더 배워서 가게 열면 되잖니. 안 그래? 그래. 엄마 말 좀 들어라. 효도는 못해도 말은 좀 들어야지. 이건 또 무슨 잣 같은 소리야. 까먹던 잣이나 계속 까먹어.
네가 나보고 엄마 아빠한테 빈대 붙는 기생충이라며. 나도 이 기생충 생활 좀 청산하려고 그런다. 내가 잘 나가면 너도 좋은 거 아니냐? 너 결혼할 때 백수 오빠 있다고 하는 것보다 사업가 오빠 있다고 하는 게 더 뽀대 나는 거 아니야?
그래, 그래. 네 오빠 말이 맞다. 넌 어차피 나이도 어리고 이렇게 어린 여자가 혼자 장사하는 거 절대 쉬운 일 아니야. 요즘 세상이 보통 험한 줄 아니? 네 오빠한테 가게 넘기고 네가 거기서 일 좀 돕던지 아니면 넌 네 남자친구 가게에서 좀 더 배우다가 나중에 가게 열던지 해. 아, 진짜 그만들 좀 해!
야! 어디서 소리를 질러?
진짜 내가 엄마 아빠 생각해서 여태 참고 또 참았는데 이건 해도 해도 너무하잖아! 아우, 넌 또 왜 그러니? 내가 공부하고 싶다, 유학 가고 싶다 할 때도 오빠는 학비에 용돈, 월세까지 다 내주면서 나보고는 네가 벌어서 가라고 했지? 그리고 맛있는 건 항상 오빠 몫이고 내가 좋아하는 케이크도 오빠 먹어야 된다고 난 손도 못 대게 하고. 아니, 넌 언제적 얘기를 하고 있어?
하여간 꽁해가지고는. 그렇게 억울하면 너도 장남으로 태어나지 그랬냐? 아님 좀 똑똑하게 태어나든가.
어, 그래. 내가 멍청해. 되게 멍청해. 이딴 집구석 진작에 연 끊어버렸어야 했는데 여태 참고 있었던 거 보면 내가 진짜 돌대가리가 맞아. 근데 나도 마냥 돌대가리는 아니라서 이제 그만두려고. 뭐? 그렇게 귀하디 귀한 아들이나 평생 끌어안고 사시라고. 딸은 없는 셈치고. 난 더 이상 내 권리, 내 것들 오빠한테 뺏겨가면서 살 생각 없으니까. 얘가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?
야, 너 미쳤냐?
내가 미리 분명하게 말해두는데 나중에 엄마 아빠 늙고 병들었을 때 나보고 수발 들어라 부양해라 하지 마. 난 이 순간부터 이 집 딸도 아니고 저 인간 동생도 아니니까. 나 이제 이 집 근처도 안 올 거고 연락도 안 할 거고. 내 가게? 어디 얼씬만 해봐. 가만 안 있을 테니까.
귀야, 너 진짜 배은망덕 클래스가 예술이다. 낳아주고 키워준 부모님 은혜를 이따위로 갚아?
낳아주고 키워준 은혜? 여태 딸 노릇 했으면 차고 넘치도록 했거든? 넌 도대체 뭘 했는데? 유학 보내주고 맛있는 거 다 몰아주고 사십 대 중반까지 먹여주고 입혀주고 재워준 은혜는 갚고 그 주둥아리 나불거리는 거냐?
뭐? 이게 진짜...
능력은 쥐뿔 없으면서 입만 살아있는 아가리 파이터 같은 인간. 넌 평생 그러고 살아라. 엄마 아빠 돌아가시고 나면 뭐 유산 받아서 살 수 있을 것 같지? 지금 네 씀씀이면 빚밖에 안 남을 거거든? 그때 가서 나 찾아봐야 소용없다. 엄마도 마찬가지야. 두 번 다시 나한테 연락도 하지 마. 어떻게 내 가게를 탐을 낼 수가 있어? 어이없어 진짜. 너 그러고도 사업 잘 될 것 같아? 지 가족한테 못하는 인간치고 사업 잘 되는 인간 못 봤다. 쫄딱 망할 거야 너. 네, 악담 감사하네요 아줌마. 보란 듯이 꼭 성공해드리죠. 그 후 저는 그렇게 집을 박차고 나와 인연을 끊었습니다. 그 후 가게는 다행히 대박에 대박을 터뜨리며 저는 돈방석에 앉았습니다. 일 년 정도 지나니 남자친구와 결혼할 수 있을 정도로 돈을 모았고 지금은 아이도 낳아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. 들리는 이야기로는 결국 오빠라는 사람이 엄마 아빠 재산 다 갉아먹고 이제는 집까지 경매로 넘어갈 처지라고 하더군요. 얼마 전부터 자꾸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오길래 전부 차단해 놓은 상태입니다. 두 번 다시 제 인생을 희생하는 일은 없을 겁니다. 그 사람들은 이제 제 가족이 아니니까요.